One.
Kill ads.
발 기둥에 쓸 거고 그 같이 맞기 이후에는 저기 누구야 원거리? 원거리가 메아리 딜 좀 합니다. 어, 디사이플 얘기하다가 다 꼬였네.
Root one share.
좀 더 뒤로 오실래요 그냥? 원거리 메아리? 앞에서는 어차피 뒤로 나오는 건 관계없어서. 원거리가 많은 편이니까 메아리는 금방 녹을 거거든요 생각보다.
Kill ads.
한번 잘 쳐주세요. 날라오는 거 조심하시고.
Watch your step.
바닥 조심하시고 전부 해주시고 달
Run out. Root two share.
헤드 잘 밀어야 되고 이 조 역삼 뒤로 아 역삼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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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도 관계는 없어요. 역삼에 그리고 폭풍 날개 써주셔야 돼요. 황패님 거
Kill ads.
날라오는 거 조심.
Watch your step.
딜만이라도 잘하죠. 완전히 꼬였네. 바닥 조심하고 기둥 뒤로, 아 뭐야, 뒤로
Run out.
여기도 뒤로
Watch your step.
뒤로 쓰세요. 뒤로. 바닥 조심하고 다음엔 네모 기둥에 쓸 거예요. 그리고 아마 조드가 미는 걸 거예요.
Knocking back.
전사 제, 전탱님 제집 각자 수직기 가시고 그 별로 전탱님이 끌고 가시고요. 다이아의 혈중님이 좀 가세요. 그리고 동굴에서 만나서 인계 좀 하세요.
A O E incoming. Frontal. Frontal. A O E incoming. Frontal.
뭐 이렇게 개빠르냐?
Frontal.
여기 누가 그냥 맘대로 서 있는데?
A O E incoming. A O E incoming.
침을 생각 먹어야 돼? 방금 죽음?
오, 사, 삼, 이, 일.
쇠, 메아리가 너무 멀어요. 근데 혈중님 그 뭐야 대혼란이라도 걸 수 있게 조금 공간은 주셔야. 어차피 정리해야 되는 거잖아. 왜 죽노? 기둥에 역삼 일 조 준비.
Run out. Group one share.
더 여기 내려오세요. 그 도발에서 빼주시면 돼요. 이로 갈 거예요. 네모. 램드 딜 더 돼야 돼요, 여러분들.
Watch your step.
발 뒤로 갈 거예요.
Knocking back.
넘어가거든요. 램드 치세요. 그 딜러 아무나 전부 해주세요.
Phase two.
올라오셔야 돼요. X 구석으로 콕 박히세요, 대상자. 생존기 쓰셔야 돼요, 돌아온 거 있으면.
Special coming.
참고로 저희 평거 없어요. 패드님 세포.
Watch your step.
으아, 어뢰가 안 쳐진다. 빌어먹을. 안 쳐지는 게 어뢰가 없구나. 야, 뭐 이렇게 처절하게 잡아야 되네. 왜 죽었노?
이게 무슨 광신이고 충심이지.
핵심 절차.